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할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느 크고 놀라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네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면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너는 보석보다 귀하다. 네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봐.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강력한 이유를 제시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특별히 다른 어떤 기도 제목을 위해 중보할 때 필요한 것인데요. 모든 기도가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기도하지만, 만약에 어떤 기도 제목을 위해서 다 같이 중보할 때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호의와 은혜가 충분히 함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력하고 진정성 있는 설득력이 필요합니다. 여기 본문 말씀에서 백부장이 중병에 걸려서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을 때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 예수님께 보내서 그 백부장을 치유해달라고 이제 설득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설득했냐면 백부장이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해 회당을 지었기 때문에 그 백부장이 치유돼야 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 설득을 들으시고 그들과 함께 가셨는데요. 우리도 여기 모인 이유가 이제 10월 27일 연합 예배를 위해서 모였는데요. 이제 차별금지법, 그 법을 반대하고 더욱 우리가 하나 되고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 저희가 모였는데, 저희가 이제 같이 중보하면서 그저 그냥 믿음으로 막연히 간절히 기도하고 열심히 하는 그런 그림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꼭 우리가 모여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되는 그 이유를 설득력 있게 하나님께 이제 제시한다면 그 이유는, 그 기도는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오늘 중보 기도하실 때 그저 단순히 열정적인 마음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제목이 꼭 이루어져야 되는 이유, 그런 갈망한 마음과 설득력 있는 이유들을 함께 하나님께 제시하면서 공의로운 재판관이신 하나님께 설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진리에 대한 지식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어떠한 제한 없이 밝게 빛나 어둠을 몰아내고 많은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스러운 자유로 인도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을 때는 그냥 막 넉넉히 들으면 안 돼. 막 이러면서 저런 게 있구나. 마치 딴 사람 이야기하는 것처럼 듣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서부터 이 말씀에 대한 반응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영입니다. 나는 말씀에서 태어났습니다. 나는 말씀 그 자체입니다. 나는 말씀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고요. 그리고 이 나라 가운데 우리가 필요한 그 이유가 우리가 말씀에서 태어났고 우리가 말씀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조건들을 갖추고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뭐 돈도 많고 어떤 대학도 좋은 대학 나오고 박사과정까지 따고 뭔가 실력 있는 명예가 있는 그런 위치까지 올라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다 영향력 있는 위치에 올랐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가 누구인지 모른다면, 내가 이 말씀의 가치를 모른다면 우리가 그 자리에 왜 서 있는지, 왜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는지, 왜 우리가 명예를 가지고 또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지를 모른다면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아는 것이 많아도 그 능력을 나타내지 못한다면 우리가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실 때 우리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사야 11장 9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교환 있는 친구들 맨 위에 있는 말씀 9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시온의 모든 곳에서는 어떤 해로운 것이나 다치는 일이나 악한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물이 바다를 가득 채우고 있듯이 그날에는 주님을 아는 지식이 온 땅에 가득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이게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씀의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가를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11장 9절에 보면 한 6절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의 스토리가 뭐냐면 우리가 독사굴에 아이들이 손을 넣었는데 독사들이 물질 않아요. 사자와 어린 양이 같이 뛰어놀아요. 네, 곰과 암소가 같이 풀을 뜯어 먹어요. 자, 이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이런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날이 되면 이렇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을 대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을 아는 지식이 온 땅에 가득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말씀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이 나라 가운데 이 백성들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는 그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무기를 우리가 장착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말씀은 나를 통해 역사한다라고 나와 있죠. 내가 말씀을 전하고 말할 때마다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으로 재창조하시고 살리셨기에 나는 말씀으로 생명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양날이 있는 어떤 칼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가르고 마음의 생각들과 의도들을 판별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말씀의 무기를 장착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이 말씀으로 날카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근데 그것은 살리기 위해서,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의 검을 드는 이유는 딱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죽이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죽일까요? 여러분을 죽일까요?
아니죠. 말씀의 검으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마귀의 권세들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것들을 말씀의 검으로 완전히 공격해서 무찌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이 말씀의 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수술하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 그 말씀의 검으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영을 우리가 가르고 우리의 혼을 가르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깨끗하게 수술하는 그 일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칼이라는 도구는 공격용으로 쓸 수도 있지만 사람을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잘못된 것을 잘라낼 것을 잘라내고 회복시킬 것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유용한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말씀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격하기는 사단을 향해 공격합니다. 절대로 사람을 향해 말씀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사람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사람을 정죄감에 빠뜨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리는 거예요. 예, 회복시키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생명을 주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 다음 경주자로서 내가 살아갈 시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현재 내가 사는 모든 순간은 과거의 선택에 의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갈 미래는 현재 내가 선택한 것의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즉 내가 살아갈 시대는 누가 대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도적으로 행동함으로써 창조해 가는 것입니다. 부지런하면 부지런한 대로 미래에 확실한 보상이 있고 게으르면 게으른 대로 미래는 점점 막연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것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진리의 말씀으로 세상을 바르게 창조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깨닫나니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는 것들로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자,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바로 과거에 있었던 모든 선택에 의한 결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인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인간들이 선택해서 다 결정된 것이 아니라 그 선택조차도, 선택할 수 있는 의지조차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셨고 우리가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셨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가 되시고 그 주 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었고, 그리고 좋은 것들을 선택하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점에서 우리가 이 글을 잘 보셔야 되고요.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창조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말씀으로 이 시대를 창조하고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가올 세상은 여러분의 말씀으로 창조한 세상입니다. 말씀으로 다스릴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더 과감하셔야 돼요. 뒤로 물러나서는 안 되고 우리는 더 과감하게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을 미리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바로 지금 여러분이 말씀으로 선택하면 그거는 확실한 결과로 여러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여러분이 이 말씀을 부지런히 나타내면서 살아가기 시작할 때 영혼이 살아나고 이 세상이 점점 하나님의 나라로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거듭나서 말씀으로 다스릴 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으로 거듭났기에 우리는 말씀으로 다스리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달릴 준비된 경주자로 여러분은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톤을 딱 받으면은 여러분은 땅 하고 뛰어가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지금 10대는 지금 바톤을 받을 준비를 해야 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전에 있던 주자가 바톤을 친구들에게 딱 전해주면 받자마자 달려야 돼. 그런데 그게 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곧이에요, 곧. 지금 여러분은 그런 준비가 항상 되어져 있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기를 장착하십시오. 말씀의 무기를 장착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실력을 장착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장착하시고, 그것을 더욱 개발하셔서 누구든지 바톤을 이어줬을 때 바로 달릴 준비를 하세요. 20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10대는 금방입니다. 10대 지나가고 20대가 되면 뛰셔야 돼요. 어디로든 뛰셔야 돼요. 세상을 향해 대학을 가든 어디 직장을 가든 어디를 가든 여러분은 그곳에서 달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달릴 것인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마음껏 실력 발휘를 하실 수 있는 그 현장이 바로 여러분이 살아갈 세상입니다. 말씀으로 다스릴 그 준비를 지금부터 꾸준하게 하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멈추지 않는 거룩한 물결로 바다를 덮는 것입니다. 자, 선지자 이사야는 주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비전과 부르심을 보았으며 그가 살아간 시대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 세계에 그대로 대언합니다. 그에게는 세상의 가치가 우선순위가 아니었기에 하나님의 편에 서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온 땅의 주인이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고 주님의 입이 되어 새롭게 창조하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진 나는 정복자보다 더 나은 자로 탁월하게 기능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도 나는 그 위에서 미래를 보며 다스리는 자로 빛을 비춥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오늘도 나는 주님을 통해 세상의 변화를 보며 다스립니다. 주의 자녀에게 말씀보다 우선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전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 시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여러분 각자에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마음껏 그 말씀을 나타내면서 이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요엘서에 이런 말씀이에요. 사도행전에도 동일한 말씀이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났는데 뭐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이 예언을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비들은 꿈을 꾸고. 예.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더 이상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이 복음의 능력을 나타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였음을 더욱 우리가 과감하게 과감하게 더 전진하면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말하는 그 일들을 우리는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제가 이 거룩한 물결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물결의 특징이 뭐냐면 잔잔해요. 그런데 이 잔잔한 물결이 특징이 뭐냐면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흐릅니다. 이 물결이 계속 흐르다 보면 강을 이루기 시작하고 이 강의 물결이 계속 흐르다 보면 결국 바다까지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결이 바다까지 다 덮는 그 일들이 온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물결이 뭐냐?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그 물결이 온 세상을 덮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온 땅에 가득할 것임을 우리에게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 시대 가운데 나타난 일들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분명히 알고 여러분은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요. 이 세상 가치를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고 세상이 어떻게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그 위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우리 거룩한 리더들로 한 사람 한 사람씩 성장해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다시 한번 목사님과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거룩한 물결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입술입니다. 나는 온 세상을 주의 말씀으로 덮습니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말씀을 말합니다. 네, 이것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오늘 연합 예배가 있는데 2시부터 이제 예배가 진행될 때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예, 다른 사람들도 다 기도하실 거거든요. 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할 때 여러분도 여러분 안에 있는 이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분 안에 주시는 그 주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있는 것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오늘 모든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